일회용품이 많이 쓰이는 곳 중에 하나는 역시 목욕탕입니다. 그래서 당국에서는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정하기도 했는데요. 업소들은 부랴부랴 본 업소에서는 일회용품을 쓰지 않습니다 라는 고지문을 입구에 붙여놓았었죠. 하지만 그것도 언제부턴가 슬그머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손님들도 일회용품을 다시 쓰고 있고 일회용 면도기나 샴푸, 치약, 칫솔이 목욕탕 쓰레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회용 면도기 자주 사용하세요? 어떻습니까?
대부분 일회용 면도기를 사용하죠.
어, 왜요? 저기 댁에서 안 가져오시나요?
가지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네.
아깝기는 하지만 버리고 간다는 일회용 목욕용품들. 아깝다면서도 다들 일회용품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여관에서도 일회용품을 쓰지 않는다고 했지만 보란 듯이 일회용 칫솔과 치약이 놓여 있군요. 요즘은 여관마다 일회용품 자판기를 들여놓고 있습니다. 공짜로 주던 일회용품을 돈을 받고 파는 것일 뿐 일회용품 사용은 여전히 줄어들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좀 아깝지 않나요?